유서 깊고 아름다운 유럽의 도시에서 가장 좋은 5성급 호텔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마치 갤러리에 있는 것 같다는 체코에서 가장 아름다운 호텔, 과연 얼마나 대단한지 또또남과 함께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또 떠나는 남자 또떠남입니다. 체코에서 가장 좋은 호텔의 주인공은 체코의 수도 프라하의 블타바 강변에 위치한 포시즌스 프라하입니다. 포브스 트래블 가이드가 선정한 체코 유일의 5성급 호텔로 2020년부터 3년 연속 이름을 올리고 있죠. 캐나다에 본사를 둔 포시즌스는 전 세계에서 가장 럭셔리한 호텔 브랜드 중 하나이며 우리나라에서도 2015년부터 포시즌스 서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포시즌스 호텔은 그 나라의 문화를 존중하고 개성을 살려 호텔을 운영하기로 유명한데요. 포시즌스 프라하에도 그러한 철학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호텔은 각 네오르네상스, 고전주의, 바로크 양식의 수백 년 된 건물 3동과 그것에 있는 중앙의 신축, 현대식 건물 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호텔을 위해 기존 건물을 부수고 그 위에 새 건물을 올린 것이 아닌 역사가 깊은 기존 건물은 최대한 보존하면서 인위적인 개입을 최소화한 것이죠. 건물에 있는 객실은 각 건축 양식과 어울리게 꾸며져 하나의 호텔이지만 마치 서로 다른 4개의 호텔을 경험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호텔 입구는 큰 길에서 조금 안쪽에 있는데요. 호텔 중앙에 있는 신축 현대식 건물 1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실 호텔 명성에 걸맞은 으리으리하고 번쩍거리는 입구는 아닌데요. 오히려 다소 소박한 모습이죠. 하지만 내부로 들어가면 화려한 로비가 투숙객을 맞이하는데요. 가장 먼저 포시즌스를 상징하는 꽃장식을 볼 수 있습니다. 천장이 높거나 규모가 큰 로비는 아니었지만 대리석 바닥부터 벽면, 천장의 샹들리에까지 우아한 저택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었는데요. 특히 안쪽에는 굉장히 다양한 소재와 패턴의 카펫과 가구가 놓여있는 로비 라운지, 더 갤러리가 위치해 있기도 하는데 현재는 일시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지 않네요. 정신없는 모습이 아닌 색감의 조화가 잘 이루어져 고급스러우면서 차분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곳곳에 걸린 미술 작품 역시 로비를 한층 더 품격 있게 만들고 있죠. 체크인을 하는 프런트 데스크는 로비 좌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역시 미술 작품과 꽃장식 등을 통해 클래식하면서도 묵직한 느낌을 주는 공간이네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호텔의 객실은 객실이 위치한 건물의 건축 양식과 어울리는 형태로 꾸며져 있는데요. 가장 먼저 보실 객실은 제가 직접 묵기도 했던 네오 르네상스 양식의 건물에 위치한 그랜드 르네상스 룸입니다. 복도에서부터 객실까지 이어지는 푸른빛의 색감이 인상적이죠. 화려한 패턴의 푸른색 카펫과 커튼, 그리고 크리스탈로 유명한 체코에서 만든 보헤미안 샹들리에까지 더해지니 객실 전체가 굉장히 화려한 모습인데요. 창가의 소파와 벽에 걸린 그림까지 객실을 관통하는 푸른 색감에 충실한 모습이죠. 사실 우리나라 호텔들의 무난무난한 인테리어와 비교하면 과할 수도 있는 컨셉이지만 르네상스와 딱 떨어지는 인테리어여서 재미있는 스토리텔링이 된다고 생각했고요.
개인적으로 블루톤을 좋아하기도 해서 투숙 내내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르네상스 건물은 블타바강이 보이지 않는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river view는 아니지만 창밖으로 보이는 고풍스러운 건축물 덕분에 유럽에 있다는 느낌은 제대로 받을 수 있었네요. 킹 사이즈 침대에는 발받침대와 협탁 등으로 색감을 한번 무겁게 눌러주면서도 헤드 부분엔 과감한 색상이 쓰여 여러모로 재미있는 객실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한쪽에 놓인 테이블 위에 달린 거울과 접시 장식도 심상치 않죠. 투숙객을 위한 카드와 welcome food 또한 준비되어 있었는데 초콜릿과 자두, 그리고 처음에는 위스키인 줄 알고 먹기 겁났던 물 한 병이 제공됩니다. 입구에 있는 욕실은 대리석을 사용하여 클래식한 느낌을 줬고 거울에 달린 시계마저 너무 예쁘죠. 일반 객실에서 amenity는 보타니컬 소다시 제품이 제공됩니다. 그랜드 르네상스 룸이 다소 좀 부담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모던동에 있는 기본 객실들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호텔의 가장 기본 객실인 모던, superior 디럭스 객실은 크게 취향을 타지 않을 만한 무난하면서 클래식한 감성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네 동의 건물 중 클래시컬동과 바로크동은 블타바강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river view 전망의 객실이 있는데요. 클래시컬동에 있는 리버 스위트 객실 같이 보실까요? 방금 보여드린 그랜드 르네상스 객실과 같은 호텔이 맞나 싶을 만큼 완전히 다른 모습의 객실인데요. 고전주의 건물에 어울리는 인테리어 스타일이죠. 1층에 위치하여 창밖으로 블타바강과 주변을 산책하는 사람들이 보였는데 높은 곳에서 보는 river view도 좋지만 이렇게 낮게 가까이에서 보는 river view도 참 좋네요. 밝은 베이지톤 색상을 기본으로 하여 꾸민 객실은 바닥의 카펫과 벽면까지 화려한 패턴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클래식한 느낌이면서도 심심하지 않은 디자인이 독특했죠. 스위트 객실이기 때문에 침실은 거실과 분리되어 안쪽에 있는데요. 침대 옆으로 보이는 블타바강이 너무 로맨틱하죠. 창밖으로 잘 가꿔진 정원도 함께 보여 정말 고통스러울 만큼 로맨틱했습니다. 욕실은 그랜드 르네상스 객실과 비슷한 모습인데 스위트부터는 불가리 amenity가 제공된다는 점에 차이가 있네요. 같은 리버 스위트이지만 모던동에 있는 리버 스위트는 완전히 다른 느낌인데요. 모던동 자체가 강가 바로 옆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블타바강이 좀 더 멀리 보이긴 하지만 층수가 높고 오히려 앞에 보이는 바로크동의 붉은 지붕 덕분에 또 다른 느낌의 로맨틱한 전망이었습니다. 객실 인테리어는 역시 또 한 번 이게 같은 호텔인가 싶을 만큼 180도 다른 모습이었는데요. 어쩌면 가장 무난하게 한국인들 취향에 맞을 만한 심플하고 깔끔한 객실이었습니다. 모던동 리버 스위트의 하이라이트는 캐노피가 있는 침대인데요. 침대에서 보이는 창밖 풍경까지 와, 정말 남자 혼자서 촬영하기에는 너무나 힘든 로맨틱한 객실이었네요. 하지만 더 로맨틱한 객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클래시컬동에 위치한 복층 구조의 duplex 스위트인데요. 아래층의 뒷면에 거울 장식이 인상적인 거실이 있는데 카펫과 소파까지 너무 고풍스럽습니다. 복층형 객실의 2층은 다락방 같은 아늑한 느낌이어서 좋은데요. 계단 위 침실은 클래식함이 느껴지는 깔끔한 인테리어와 그에 어울리는 다양한 색상의 조명과 샹들리에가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침대 정면에서 보이는 작은 창문 밖으로 프라하성이 정면으로 보이는데 역시 또 복층형 객실 나름의 매력이 느껴지는 모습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실 객실은 가장 화려한 바로크동에 있는 로열 스위트입니다. 바로크동은 로비에서 비밀 공간을 찾듯 지하로 연결되어 있는데 지하에서 계단을 올라오면 강렬하고 웅장한 그레이트 홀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레이트 홀을 지나 객실로 들어가면 또 하나의 로비를 만나게 되고요. 로비 우측 입구를 통과하면 거대한 거실을 만나게 됩니다. 아까 본 객실들과 정말 같은 호텔을 만나 또 의심이 되는 붉은 색상이 인상적인 객실인데요. 소파와 커튼, 도자기와 벽에 걸린 액자까지 채도가 높은 붉은 색상으로 꾸며져 있는 덕분에 화려하면서도 권위가 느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거실에 있는 카펫부터 각종 장식까지 하나하나 박물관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예술품에 가까운 모습이었고요. 한쪽에 있는 피아노는 실제 연회가 열릴 때 사용이 되죠. 또한 호텔에서 가장 전망이 좋은 곳에 위치하여 블타바강과 보트 선착장, 강 건너편 프라하성까지 너무나 잘 보이는 모습입니다. 거실 뒤편에는 객실에 묵는 VIP들이 회의를 하거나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실제 팬트리 공간도 안쪽에 있어서 식사나 연회 등의 준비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거실 한쪽은 집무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정말 왕이나 대통령 정도 되는 분이 집무를 보셔야 하지 않을까 싶을 만큼 공간에서 느껴지는 아우라가 장난 아니죠. 침실은 입구에 있는 로비 건너편에 있습니다. 같은 붉은 색상이 쓰였지만 침실이라 그런지 채도가 조금 낮아진 색상이 쓰였는데요. 무엇보다 침대 헤드 부분과 장식이 정말 고풍스럽죠. 특이한 장식의 발받침대까지 궁궐에 있을 법한 왕의 처소 같은 모습입니다. 건물 코너에 위치해 강 건너편 모습뿐만 아니고 대각선 방향의 카를교도 굉장히 가깝게 보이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지금 보신 로열 스위트는 바로크동 2층 전체의 절반이 안 되는 부분인데요. 한 층 전체를 다 사용하는 리버사이드 더 빌라로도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를 예약하시면 침실 4개, 거실 2개, 욕실 4개짜리의 어마어마한 단독 대저택을 이용하시게 되죠. 포시즌스 프라하엔 총 3곳의 식음업장이 있는데요. 아까 보셨던 로비 라운지 더 갤러리는 현재 운영을 하고 있지 않고 이탈리안 레스토랑인 꼬또꾸루도와 일식 레스토랑 미루가 있습니다. 먼저 꼬또꾸루도는 호텔 입구의 오른편, 프런트 데스크 건너편에 위치한 이탈리안 레스토랑인데요. 아침에는 조식이 이곳에서 제공되고 저녁엔 모던 바로도 운영이 됩니다. 클래식함과 모던함이 공존하는 꼬또꾸루도에서 조식을 이용했는데요. 개인적으로 역시 포시즌스구나 라고 굉장히 강한 느낌을 받은 조식이었습니다. 사실 메뉴의 구성이나 다양성을 생각하면 한국의 5성급 호텔 조식 뷔페가 더 훌륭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음식 하나하나의 퀄리티나 음식을 놓는 프레젠테이션이 굉장히 아름다웠고요. 무엇보다 직원분들의 서비스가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가벼운 아침 인사로 시작하여 계란 주문을 받거나 커피 주문을 받을 때 부담되지 않을 정도의 대화가 오고 가는데 내가 그냥 투숙객 중 한 명이 아니고 정말 아는 사람 집에 초대된 것과 같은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조식뿐만 아니고 제가 렌터카를 주차해놨는데 키를 찾으려고 나가면 어떻게 제 얼굴을 아는지 몰라도 제 성을 부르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찰나의 순간이지만 호텔 직원분들 하나하나가 정말 서비스에 진심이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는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조식은 굉장히 맛있고 만족스러웠고요. 심지어 조식을 챙겨 먹을 시간이 부족한 투숙객들을 위하여 아침 시간대엔 엘리베이터 앞쪽에 과일과 쿠키, 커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사려 깊은 서비스죠. 또 하나의 레스토랑인 미루는 일식 레스토랑입니다. 프라하에 와서 굳이 일식을 먹을까 하는 생각이 있지만 미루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보시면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호텔에서 가장 전망이 좋은 테라스에 위치해 하루 딱 두 팀만 예약을 받고요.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디너 타임에만 운영을 하기 때문에 정말 프라이빗하게 프라하의 노을을 감상하며 로맨틱한 식사가 가능합니다. 가격이 착하지는 않지만 한국에서 5성급 호텔의 디너 코스 생각하시면 못 먹을 가격도 아닌 것 같네요. 이외 호텔은 클래시컬동 1층에 아바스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포브스 트래블이 선정한 4성급 스파인데요. 이곳에 수영장 대신 스파풀을 갖추고 있습니다. 당연히 스파풀이니만큼 따뜻한 온수로 채워져 있어 사우나와 같이 공간이 후덥지근했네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호텔의 수영장 느낌은 아니니 이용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포시즌스 프라하 자체에서 운영하는 보트 투어도 있으니 로맨틱한 뱃놀이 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그렇다면 포시즌스 프라하에 대한 또떠남 총평은 어떨까요? 유럽 여행을 꿈꾸며 상상하던 바로 그 호텔이 이곳이구나입니다. 사실 유럽 여행을 꿈꿀 땐 신식 느낌의 모던한 호텔보다는 마치 시간여행을 떠난 것과 같이 과거 유럽의 모습이 남아있는 호텔을 선호하게 되는데요. 기존에 있던 수백 년도 넘은 건물을 그대로 살려서 호텔을 지었다는 것 자체가 그런 기준에 가장 부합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투숙의 불편함이 전혀 없게끔 각종 가전제품이나 와이파이, 어메니티 등은 현대화되어 있고요. 또한 프라하의 가장 대표적인 랜드마크 두 곳인 카를교와 프라하성을 동시에 볼 수 있는 전망과 걸어서 카를교 2분, 프라하 천문시계 광장 6분이라는 말도 안 되는 깡패 같은 입지 덕분에 관광객 입장에서도 여행하기에 완벽한 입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차원이 다른 직원들의 서비스는 마지막 활용 점정이죠. 물론 그만큼 비쌉니다. 성수기 비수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지만 가장 저렴한 객실도 1박에 500유로가 넘는데요. 신혼여행이나 소중한 분과 여행하실 때 길게는 몰라도 짧게 1, 2박 정도 큰 마음 먹고 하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전 체코에 다시 간다면 무조건 포시즌스 프라하에는 1박 이상 묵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여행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체코 영상의 마지막 편, 체코 여행 경비부터 여행 코스까지 체코 여행 총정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또 떠나는 남자 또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